양복도 인체공학과 접목된 과학이라며 뛰어난 감각으로 양복을 만드는 이가 있습니다. 눈을 감고도 바느질이 가능할 정도로 끊임없이 노력하는 김태식 맞춤양복 명장을 만나봤습니다. 1980년대 후반만 해도 대구광역시에는 1000여 곳이 넘는 맞춤양복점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50여 곳 정도만 남아있을 정도로 맞춤양복의 설 자리가 좁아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렇지만 세련된 감각과 끝없는 열정으로 맞춤양복의 명맥을 꾸준히 이어가는 김태식 명장이 있습니다. 그는 얼굴 윤곽, 신체 구조와 조화를 이루는 옷, 양복이지만 편안함을 주는 옷을 추구합니다.
넓은 사람은 좀 좁게 보이고 배 나온 사람은 배 안 나오게 보이게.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절충해서 체촌을 하고 신체 그걸 특성을 잘 파악했다가 그래가지고 봉제를 완성했을 때 가장 입체적인 옷을 만들 수 있는 조건이 아닌가.
김 씨가 양복재단 일에 뛰어든 것은 15세 때입니다. 견습 시절 한 번 잡으면 끝장을 보고야 마는 승부욕과 뛰어난 손재주로 평균 10년이 걸린다는 견습 꼬리표를 단 2년 만에 떼어냈습니다. 1년에 200일은 밤을 새워 일할 만큼 양복재단에 대한 열정이 컸던 것입니다. 그래서인지 그의 옷을 찾는 고객들은 지금도 항상 대만족입니다.
옷이 내 몸에 딱 맞고 입고 나가면은 정말로 그림 같은 옷을 항상 지어주셔서 늘 이용하고 있습니다.
김 명장은 잠을 잘 때 손에 부드러운 크림을 바르고 목장갑을 끼고 잘 정도로 자기관리가 철저합니다. 그는 또 가위와 바늘을 잡았을 때 모든 잡념이 사라져 가장 편안함을 느낀다고 합니다.
바느질 할 때는 무상무념이라 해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바느질 하면은 마음이 편해지고 딴 생각을 전혀 안 하니까 어떻게 하면은 옷을 더 이쁘게 할 것이냐 이런 생각만 하다 보니까 전혀 딴 생각을 할 생각이 없어요.
손대중과 눈대중으로 양복을 만드는 시대는 지났다며 이제는 맞춤 양복의 브랜드화를 통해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육성해야 한다는 김태식 명장. 자신만의 독창적인 옷을 연구하는 김 명장의 옷 만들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산업뉴스 이수민입니다.